무료인데 아직도 안 받으셨나요?
남들은 다 받는 무료 건강검진, 여러분만 놓치면 병을 키우고 돈까지 잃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병원비 수십만 원 아끼면서 건강을 지키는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다방의 디제이 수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신경 쓰셔야 하는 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막상 병원에 가면 비용이 부담돼서 괜찮겠지 하며 검진을 미루고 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게 방치하다 큰 병이 되어 치료비가 몇 배로 불어나는 경우가 정말 많죠. 그런데 여러분, 국가가 시니어 여러분만을 위해 제공하는 무료 검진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름하여 시니어 전용 무료 건강검진입니다. 이 검진은 육십육 세 이상 시니어 분들만을 위해 준비된 특별한 검사입니다. 치매, 골다공증처럼 노년기 질환을 조기에 발견해 더 이상 악화되는 걸 막아주죠. 이걸 정기적으로 받으면 적게는 수십만 원, 많게는 수백만 원의 병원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정작 이 혜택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안내 우편이 와도 그냥 버리시거나 괜히 귀찮아라며 미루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 무료 검진은 기회가 있을 때 반드시 받아야 하는 건강과 지갑을 동시에 지키는 방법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오늘 바로 예약하세요. 다음으로 이 검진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대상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왜 시니어 전용 무료 검진이 중요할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고 기억력도 점점 떨어지며 작은 문제도 큰 병으로 발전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특히 치매와 골다공증은 초기에 발견하지 않으면 치료가 어렵고 가족에게도 큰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조기에 발견만 하면 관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국가에서 이 사실을 잘 알기 때문에 육십육 세 이상 시니어에게만 제공하는 전용 검진을 만들었습니다. 이 검진을 받으면 치매 선별검사와 골다공증 검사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상은 만 육십육 세 이상, 생일이 도래한 해에 처음으로 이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 선별검사는 이후에도 이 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제공됩니다. 골다공증 검사는 육십육 세 여성에게 무료로 한 번 제공됩니다. 이 외에도 육십육 세가 되는 해에는 생애 전환기 건강검진이 제공돼 기본검진과 더불어 노년기에 꼭 필요한 항목들이 추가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간 기능, 신장 기능까지 꼼꼼히 체크하죠. 시니어분들이 자주 착각하시는 게 있습니다. 나는 피부양자라서 못 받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아닙니다. 건강보험에 가입돼 있고 피부양자이셔도 대상이 되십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집으로 보내준 검진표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지정병원에 신분증과 함께 방문하시면 되고 병원은 건강검진기관이라고 적힌 표지가 붙어있는 병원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단 홈페이지에서 검색하거나 콜센터 일오칠칠 일공공공으로 전화하면 친절히 알려줍니다. 이 무료 검진 대충 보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꼼꼼하게 진행됩니다. 검진 결과 이상 소견이 나오면 연계병원에서 바로 추가 검사나 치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좋은 기회를 왜 놓치십니까? 다음으로 검진 항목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니어 전용 무료 건강검진의 핵심 항목은 치매 선별검사와 골다공증 검사입니다. 먼저 치매 선별검사는 기억력, 언어능력, 시간, 장소 인지능력을 평가합니다. 초기 치매를 잡아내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고 증상을 완화시키며 관리가 가능합니다. 치매는 당사자뿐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초기에 발견해야 합니다. 다음은 골다공증 검사입니다. 특히 육십육 세 이상 여성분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폐경 이후 여성분들은 뼈의 밀도가 급격히 낮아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됩니다. 골밀도를 미리 측정하고 대비하면 낙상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넘어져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기에 꼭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외에도 기본 건강검진 항목들도 함께 진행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간 기능, 신장 기능 등 주요 지표를 점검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자궁경부암 검진도 이 년에 한 번 무료입니다. 남성분들은 전립선 관련 상담도 가능한 병원이 있으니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검진에서 이상 소견이 나오면 바로 연계병원으로 연결해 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멀쩡한데 뭐하러 검진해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 생각이 병을 키웁니다. 병은 느껴질 때쯤이면 이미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미리미리 확인하셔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이 바로 예약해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진을 받으실 때 유용한 팁과 주의사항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진 받을 때
주의사항과 팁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검진 전날 과식이나 과음은 피하셔야 합니다. 혈액검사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최소 여덟 시간 이상 금식하고 가셔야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확히 나옵니다. 아침에는 물만 조금 드시고 가세요. 셋째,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담당 의사와 상담 후 검진 당일 복용 여부를 정하세요. 넷째, 치매 검사는 간단한 문답과 과제를 통해 진행됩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처럼 답하시면 됩니다. 결과지는 반드시 잘 보관하시고 이상 소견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예약을 넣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시기입니다. 무료 검진은 정해진 연도에 받지 않으면 기회가 사라집니다. 다음에 받지 뭐 라고 미루면 그 다음 기회는 이 년 후입니다. 그동안 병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나한테 이런 게 왜 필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병원비가 무서워서 검진을 미루는 게 아니라 검진을 안 받아서 병원비가 더 커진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공단에 전화하거나 병원에 예약 넣어보세요. 건강은 미루는 게 아닙니다. 시니어분들에게 주어진 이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건강도 지키고 지갑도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보다방의 디제이 수지였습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되세요.